이건 마치 십자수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. 이게 십자수처럼 X자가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뭔가 실이 빤빤해요. 진짜 십자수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. 이거 DISNEY랑 같이 콜라보 한 거 같은데 너무 귀엽습니다. 이거는 이 컬러랑 요 토끼토끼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이 니트 베스트 자체도 디자인이 너무 예쁩니다. 그래서 위에는 살짝 그 어깨가 조금 이게 좀 두꺼워가지고 뭔가 파워 숄더 느낌이 나는데 밑으로 내려올수록 살짝 슬림해지면서 좀 크롭한 기장입니다. 이거 사이즈는 M 사이즈로 구매했고 보시면 DISNEY 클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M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제 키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67 그 정도 했을 때 살짝 배 밑으로 내려오는 거 보니까 저는 이 정도 기장이 가장 적당한 것 같고 저한테 S는 조금 짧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이거는 진짜 아무 밑에 어떤 거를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청치마나 아니면 청바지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봄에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예쁩니다. 이 걸 크러쉬 뿜뿜 나고 있는 뭔가 이효리 느낌이 <laughs> 효리 언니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의 그런 프린팅이 되어 있는 맨투맨입니다. 이게 크롭 기장이었고요. 맨 처음에 사진으로 봤을 땐 되게 예뻐가지고 샀는데 막상 오니까 좀 과한가 싶긴 했거든요. 근데 사실 입어보니까 예뻤습니다. 과하지 않고 예뻤고 이게 굉장히 빤빤해요. 뭔가 어떤 건지 아시겠나요? 굉장히 빤빤합니다. 이쪽은 빈티지한 뭔가 해진 느낌의 물이 빠진 느낌의 그런 먹 색깔이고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. 뒷면은 그냥 먹색으로만 되어 있고 어깨랑 소매 쪽 그리고 이쪽 가운데 앞면은 이런 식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. 크롭 기장이어서 저는 아까 좀 뭐라 해야 되지? 위에가 좀 화려하니까 아래가 조금 죽일 수 있도록, 눌러줄 수 있도록 베이지 컬러, 아이보리 컬러의 니트 스커트랑 매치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금액은 45,000원이고 M 사이즈를 시켰는데 제가 키가 167이거든요. 제 키에는 M 사이즈가 배 너무 크롭 기장, 그러니까 뭐 배꼽이 보여지지 않는 그런 기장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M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우선 이 니트는 굉장히 컬러가 산뜻한 컬러입니다. 뭐 평소에 자주 쉽게 접할 수 없는 컬러여서 구매를 해봤고 약간 좀 빈티지한 느낌도 있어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위에가 조금 더 부한 스타일이고 밑으로 갈수록 조금 이렇게 슬림해지는 디자인이에요. 이런 식으로 얄쌍해지는 디자인이고, 그래서 어깨가 조금 부해 보일 수는 있으나 이게 포인트인 것 같고, 여기는 되게 귀여운 그런 포인트들이 되게 많아요. 동글동글한 털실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쭉 디자인이 되어 있고, 이 단추도 큐빅이 박혀 있는데 동글동글하게 진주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라에서 이번 니트나 니트 가디건 같은 경우 그 단추에 굉장히 포인트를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이번에도 이 컬러랑 이런 포근한 느낌, 뭔가 빈티지한 느낌이랑 이 진주 포인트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잘 매치가 되는 그런 포인트 단추인 것 같습니다. 이 두께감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지금 사기에는 살짝 늦은 감이 있을 수 있으나 봄에, 초봄에 쌀쌀할 때 있잖아요. 이거 아우터 대신에 이렇게 입고 나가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
이 니트 스웨터 같은 경우는 반팔입니다. 반팔 니트 스웨터이고 이쪽 어깨가 그 퍼프 소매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볼륨감 있게 떨어져서 진짜 빈티지한 느낌이 완전 팍팍 드는 그러한 그 디자인입니다. 이쪽으로 밑으로 내려올수록 살짝 그 좀 짧고 짧고 좀 그 슬림해지는 디자인이고요. 이거는 뭐 소 모양이 되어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애니멀 프린트이긴 했거든요. 근데 어쨌든 컬러나 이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빈티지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, 이러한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청바지, 연한 청바지나 아니면 뭐 깔끔한 스커트에다가도 매치하면 너무너무 귀엽고 빈티지할 것 같고, 이쪽 제가 일부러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너무 작게 입으면은 좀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입어보신 거 보고서 어깨가 좀 있으신 분들, 제가 90에서 95 정도 입는데 어깨가 좀 있는 분들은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라지 사이즈 입어도 딱 맞게 떨어진다고 생각이 될 정도로 이뻐졌습니다. 사실 이거는 진짜 기대를 하지 않고 샀거든요. 근데 웬걸 생각보다 너무너무 귀엽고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쪽이 기모로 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굉장히 부드럽고, 이거 지금 사기에 살짝 늦었다 싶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추우니까, 그리고 또 추워진다고 하니, 그리고 뭐 내년도 있고요. 아니 가을도 있고 겨울도 있으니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그냥 일반 맨투맨이라기보다는 조금 그 뭔가 이 소재가 면 같지 않은 소재, 굉장히 부들부들한, 빨아도 잘 줄어들지 않을 것 같은 소재이고, 안에 이너로는 굉장히 아무것도 안 입어도 될 것만 같은 부드러운 소재입니다. 옆으로 굉장히 좀 넓은 편이고요. 이게 이거랑 소재가 달라요. 이쪽 본체랑 그 목 부분이랑 다른데 이 니트가 굉장히 예뻐요. 예쁘고 여성스럽고 귀엽습니다. 뒷부분 같은 경우도 그냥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는 거 아니고 절개가 되어 있어서 포인트가 되어 있고, 이게 입으니까 생각보다 사람을 참 여성스럽고 귀엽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대 이상의 제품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